오레곤 임마누엘 장로교회의 창립 이십칠 주년 기념 및 임직 예배가 지난 이십팔 일 임마누엘 장로교회에서 칠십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김대성 목사의 집례로 시작된 창립 감사 및 임직 예배는 김신원 장로의 기도, 김대성 목사의 말씀 선포, 신종식 목사의 권면에 이어 안수집사 및 권사 등 임직자에 대한 임직패 증정식 및 축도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본당 및 세개방으로 나누어 임직식 예배를 드린 자리에서 김대성 목사는 그리스도를 닮은 교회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날 임직식에서 이흥복, 조윤순 집사가 안수 집사로, 이명주, 이은숙, 이인순, 이정임, 이하나 집사가 권사로 취임했으며 박일우 집사는 십자가 백 개를 손수 만들어 임직식에 참석한 성도들에게 선물로 나누어 주기도 했습니다.